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부동산 담보대출과 관련된 추가 정책이 하나 있는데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작년 구일삼 대책으로 주택임대사업자도 부동산 담보대출에 대한 LTV 규제를 받기 시작했어요. 이걸 부동산 매매사업자와 법인에까지 확대하겠다는 내용이고, 다른 하나는 부동산 담보신탁이라는 방식을 활용하면 LTV 규제를 받지 않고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이 담보신탁을 활용한 대출 방식에도 LTV 규제를 적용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작년 구월에 구일삼 대책이 발표됐었죠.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주택임대사업자도 일반 개인과 마찬가지로 대출을 규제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LTV 사십 퍼센트로 제한이 됐습니다. 그런데 규제 대상에 주택임대사업자만 들어갔기 때문에 주택매매사업자는 규제 대상에서 빠져 있었어요. 이제부터는 주택임대사업자뿐만 아니라 주택매매사업자도 동일하게 담보대출 규제를 받게 됩니다. 또 하나, 대출 규제는 원래 일반 개인에게 하던 것을 주택임대사업자까지 확대 적용했던 것이기 때문에 애당초 법인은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즉, 똑같은 임대사업을 하더라도 개인으로 하면 주택담보대출 액수가 아주 적고 법인으로 하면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 구일삼 대책 이후부터 상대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법인 설립이 늘어났어요. 올해 칠월 기준으로 신규 부동산 법인 설립이 천삼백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개인 사업자들이 대출 규제가 없는 법인을 설립해서 우회한다는 거죠. 부동산 담보대출을 제한하는 최종 목적이 부동산 투기를 근절하고 집값을 안정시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정책이 무용지물 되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부동산 법인, 즉 부동산 임대사업을 하는 법인과 부동산 매매사업을 하는 법인들도 똑같이 대출 규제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언제부터? 오는 시월 십사일부터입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이라는 것이 있어요. 대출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부동산 신탁회사에 대출에 대한 담보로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해주면 신탁회사에서는 담보신탁 증서를 발급해줍니다. 그럼 그 증서를 은행에 제출하고 은행에서는 대출을 해주는 거죠. 이 신탁증서는 양도가 가능하고 이와 관련된 채권도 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저당권 설정보다 훨씬 간단한 대출 방식이에요. 문제는 부동산 담보신탁을 통한 대출도 분명히 담보대출의 한 종류로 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선 대출 규제를 적용하기가 어려웠어요. 사각지대였다는 말이죠. 이 저당권을 통한 담보대출의 대출 규제를 하니까 이 담보신탁이라는 방식으로 우회해서 더 많은 대출을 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담보신탁 방식을 활용하면 LTV 규제를 피할 수 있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기존에 펼치고 있었던 정책이 웃음거리밖에 안 되는 거죠. 앞으로는 부동산 담보신탁을 활용한 수익권증서 담보대출도 LTV 규제를 적용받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굉장히 바라던 일이에요. 담보신탁은 저당권에 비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한 대출 방식이고 여러 가지 면에서 편리하고 이점이 많기도 하지만 전문적인 갭투자꾼들이나 부동산 투기꾼들이 자금 조달 방법으로 이 담보신탁 제도를 악용했을 때 마땅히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담보신탁 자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일부 투기꾼들이 이걸 악용하면서 깡통주택을 양산하고 있고, 신탁부동산은 선순위 채권을 확인하는 방법이나 계약서 작성 절차라든가 필요 서류도 약간씩 달라요. 일반 임차인들은 이걸 잘 모른다는 점을 이용해서 깡통주택으로 마구잡이 전세계약을 하고 그 돈으로 또 주택수를 늘려가다가 결국은 파산하죠. 한 번에 백여 명씩 피해자가 생기는 대형 사고들이 지금 전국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담보신탁의 LTV 규제를 시작한다고 해서 이런 피해가 다 사라지지는 않겠죠. 하지만 마구잡이 대출에 제동을 좀 걸고 담보신탁도 적정선 안에서 대출받게끔 한다면 이런 사회 문제를 완화하는 데 상당 부분 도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부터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는 LTV 사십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LTV 육십 퍼센트로 제한됩니다. 대출 규제와 관련된 추가 조치 중에서 오늘 두 가지를 안내해 드렸어요. 핵심 내용만 다시 정리합니다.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주택임대사업자에게 대출을 규제하던 것을 이제부터 주택매매사업자까지 확대 적용합니다. 그리고 규제 대상에서 빠져 있었던 법인도 앞으로는 대출 규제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부동산 담보신탁이라는 방식을 활용해서 더 많은 대출을 손쉽게 받던 것이 이제 원천적으로 봉쇄됩니다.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지역에서는 부동산 담보신탁을 활용한 대출도 사상 최초로 LTV 제한이라는 대출 규제를 받게 됩니다. 두 가지 내용 안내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